놓고 발차 준비 시작! 그만! 자, 지금 야, 몇 개 했어요? 몇 개 했어요? 오케이, 자, 밑에 교대.
애들 많이 했네.
자, 더하는 거예요. 이 친구들이 찾던 거랑 여기 쪽 친구들이랑 찾는 거랑 더하기해서 많은 거야. 자, 준비됐어요? 자, 발차 준비! 발차 준비! 시작!
하나, 둘, 셋, 넷,
그만!
서른 개.
자, 우리 끝에서부터 해보자. 몇 개?
서른두 개.
서른두 개. 스물다섯 개. 스물두 개. 열아홉 개. 자, 더해보세요. 더해보세요.
아홉
자, 자, 더해서. 자, 첫 번째 줄 몇 개? 삼십팔 개. 많이 했어요. 오케이. 사십팔 개. 열 개 차이네. 오케이. 삼십사. 많이 했네요. 어? 사십팔 여기 몇 개요?
팔십팔.
사십팔 대 사십팔. 우리 그러면은 우리 지한이네 줄이랑 형원의 줄이랑 발차기 이 점!
네.
우리, 우리 나머지 친구들, 우리 세연이네랑 우리 채연이네랑 발차기 일 점! 자, 우리 직관 준비하고.